18,800. 이게 공성이가, 씨.
탁돌 580 캐디.
조용히 술 먹었으면 조용히 해라, 씨.
젠카카.
젠카카.
카카.
이거 저거네.
와, 수공이네.
격노 10이네요. 네. 아,
괜찮네.
아이씨, 됐네.
이건 좀, 우리한테 안 맞는데?
아, 렉이 너무 심한데. 아, 미치겠네.
네네.
아, 703.
네. 네.
이 새끼 철벽만 올려주세요, 이거. 바로 가요.
네.
테이는 목소리 여전히 작아요?
렉이 너무 심한데. 아.
바로 가요, 가요, 얘들.
애들 그거 올렸어요?
주보 올려줘요.
2%.
1번부터 보세요.
흑발점파. 안 되네.
예.
아, 렉 때문에 이게 많이 이거.
1번 DP.
터졌어요.
오케이. 3번 보세요, 잠깐만. 2번 찍어도 2번 찍었을 때 2번 가세요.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아껴, 아껴, 아껴.
1번 앞에
아파.
이 전보.
언더시요.
저도 괜찮으니까 그냥 써. 1번, 1번.
오케이, 1번. 시간수 더 몇 개?
3번 하네.
미친놈이야.
터져.
나다.
이거 터졌어요?
오케이, 2번. 아, 이거 다음 써야 되는데. 2번 가요.
이거 딸.
와, 주방이 몇 개야.
2번 계속 가요.
저띵.
왼쪽 배.
1번 다시. 1번 공방. 섞어.
집변.
1번 앞에 강의 들어가요.
한 대. 다 2번.
바바바바바바바.
조용히 해라, 멋있어.
대놓고 2번 앞에 흑만지.
오케이.
2번 한 번.
들어갔어요.
오케이.
4번 땡게, 나 4번 땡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번 계속 보세요.
다 땡겼다.
2번 잠깐 쓸게.
다가줄게.
2번 나왔어요. 2번 띵.
자, 죽었고.
안
제가
이거 다이.
들어갔어요.
부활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부활할게요.
3번.
3번 끊었고.
디렉팅님 4번 봐주세요. 여유 되실 때. 여유 되시면 봐주세요.
4번 침묵. 4번 침묵.
오케이.
3번도 침묵.
오케이.
조금만, 조금만.
2번,
나머지 3번.
오케이.
3번 딸.
3번 딸.
한 대.
들어가, 들어가. 아, 봉쇄가 너무, 너무 걸려.
버리고 1번, 버리고 1번, 버리고 1번.
아, 미치겠네.
저 죽어요.
개인 전사다.
살려주세요.
오케이, 1번 계속 가요. 1번 계속 가요.
아, 봉쇄 나,
아, 하나만 땡길게.
오케이. 1번 마무리.
이거 간다.
1번 잠깐 스키.
다가줄게.
오케이. 2번 축에 빼놓고 1번 다시 보세요. 1번
연선이다.
1번 주방 올게요.
밑에 나 버려, 버려, 버리고 2번, 2번, 2번.
1번 주방 올게요. 주방 올게요.
5번. 아, 버리고. 또 3번 있어, 바로 앞에.
야, 밑에 떨어졌다, 애들.
여기.
바로 앞에 3번.
그죠, 그죠?
3번 딸.
그죠?
한 대. 갔어. 다시
그죠, 그죠?
1번 딸.
1번부터 보세요.
풀린다, 이거 마비. 와, 대박이다.
1번 딸.
다이 2번.
다이.
저 1번 애매해.
2번 죽으면 3번 앞에 연도시야.
오케이. 2번 다이 3번.
2번 다이.
3번 죽었고.
띵.
4번 부대끼리 봐주세요.
컷돌. 4번 앞에 연다.
오케이.
떴어요, 다.
3번 계속 봐요.
이거 3번 터진다, 이거. 아, 독배, 씨.
오케이.
정면이 다음에 5번 봐주세요.
오케이.
3번 마무리 안 되나?
저도 백.
4번 딸.
3번 딸, 잡고.
3번 마무리 돼.
4번 딸.
오케이, 4번까지 마무리. 이거 안 따라갈게요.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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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제발.
5번 잡히나?
4번 침묵.
5번까지 마무리.
6번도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아, 렉이 너무 심하네. 와, 미치.
아, 무티기 개딸해.
<laughs> 5번에 2번 둘 다 주의. 안 때려갈게요. 네, 빠지자, 이거.
케인이 M 드릴게, 잠시만요.
저희 진영 못 잡아요.
아, 좋아요.
렉이 왜 이래 걸리지? 와, 미치.
이거 저희 다 모이면 미드키니 풍 한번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번에 차단 시소 다 올려주세요. 이번에 수박 못 쓸게요.
하나 다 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풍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마비가, 잠깐만, 한 번 가셨어요. 저기 가셨는데?
잠깐만.
영배님 영배.
지금 풍 올려주세요. 바로 가요.
우리 수정 하나 있으면 주세요. 좋네요. 캔디도 한번 드리고요.
자, 바로 들어갈게요. 들어가요, 바로.
잠시만요.
올라가요, 위로. 다 위로 올라오세요. 1번부터 보세요.
탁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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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돌.
바로 면선.
저 계속 쓸게요, 내지.
아, 면선인데, 왜 안
1번 간다.
치유들이 수바, 치유들이 수바.
1번 갔어.
오케이.
1번 갔어.
2번 보세요, 2번 보세요. 치유들이 수바야.
저 계속 띵.
2번 간다.
미드키, 오케이.
띵.
3번.
미드키 내려가주세요, 막으로.
자, 3번 스타, 4번 침묵.
4번 수폭, 4번 수폭, 3번 보세요, 나머지.
나 내려왔다. 나 내려왔어.
오케이. 5, 오케이, 5번 보고.
3번 침묵. 마비.
3번 다시, 3번 다시.
탁돌이 전보줬다.
오케이.
탁돌이 전보줬어.
오케이, 나이스.
충이 없어, 3번.
3번 딸. 위에 계신 분들 4번 봐요.
3번 다이, 3번 다이.
컷.
오케이, 4번 봐.
상자 볼 준비 5초.
오케이.
4번 더
반대쪽 누가 왔지?
4번 침묵 만들려놨어요. 4번 제가 마무리 할게요.
반대편, 반대편 누구 가 있나?
4번 제가 마무리.
나도 반대편 갈게.
미드킹 있어, 미드킹 있어.
오케이.
나머지 위에 봐. 4번 밑에.
3번, 3번 깐다, 3번.
오케이.
가운데 빠른 중.
니, 저희 5번 보세요.
가운데 빠른 중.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3번 내가 때리는 중.
봤어, 봤어, 봤어.
4번 침묵, 4번 침묵.
오케이. 이거 내가 먹을게. 다 잡으셨으면 6번 갈게요.
4번 딸려. 컷.
영배님, 좀, 네. 자.
정배 수박.
3번, 3번 가자, 형.
렉이 너무 심하다, 미치겠다.
위에 빠른 중.
오케이. 끊을게.
컷, 침묵.
오케이.
와, 이 동생 미치겠네.
야, 몹 좀, 몹 좀, 몹 좀.
뒤에 4번 나왔어요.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
야, 까줘, 위에 까줘.
깔게.
속박.
몹 다 잡을게.
4번 제가 견제 중.
우리 3개 다 깐 거지.
4번 마비.
다 깠어.
우리 몹 정리하자.
침묵.
이까지만 정리해. 이거 정리하자. 도핑 다 빠졌다, 와.
정말 저희 엄청 밀렸어요. 저희 모이면 환희 한번 다시 올리고요.
이거 자음,
잡자, 잡자, 잡자.
소주 점수 나겠는데?
날 것 같아, 이거. 한 번 더 싸우면 점수 날 것 같아. 환희를 빠지면 계속 좀 넣어주세요.
네.
컴퓨터 완전 저부팅해야 되나?
이거 자부석 꺼내놓으시고, 테이 처음에 그냥 자부석 되는 거 쓰고, 그 다음 자부석부터 말해줘. 자부석 다 꺼내놔주세요. 찍어줘, 준비하고, 지금 이거 한 번 더 들어보니. 한 번 더 싸울게. 이거 3분짜리 스킬 올리지 마세요. 철벽도 올리지 마세요. 그냥 싸울게.
아니.
주방 다 끝났네.
오케이. 1, 2번 멀고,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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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1번 풀렸어. 1번 풀렸어. 오케이. 띵만 본다.
아, 댓글 연보.
오케이. 2번 마무리 가요. 2번 딸?
2번 다이.
아, 1번.
아, 2번 넣어.
아, 2번 줘.
아, 버려, 버려.
땅.
버려, 1번 봐, 1번 봐.
왼손, 왼손, 왼손.
어.
나 떴어.
탑돌, 탑돌.
오케이.
오케이. 테이니 계속 본다.
1번, 2번 보세요. 다시 2번 보세요. 다시.
1번 앞에 온다.
오케이, 2번.
오케이. 땅 끝나요, 이제. 땅 끝났고.
너 빼.
2번 딸피.
오케이.
저기 너 빼. 띵. 잠을 뺐다가 테이님 봐요.
2번
2번 볼게.
저 죽었어요.
터진다, 이거, 2번.
오케이, 2번.
2번 터져, 터져, 오케이.
하고 있어요.
이거
오케이. 1번 가요, 그냥. 아.
2번 딸피.
오케이. 2번 가요, 그러면.
떴어요? 여기 떴어요?
천벌.
응.
2번이죠.
응.
2번 가운데.
너 빼. 그만 한번 왔어요. 그래서,
응.
왼손, 왼손. 아우, 이 탱이 안 들어가는데.
이제,
테이프 안 들어갔다. 이거 빠지자, 빠지자. 지금 빠지자. 지금 빠지자. 지금 빠지자. 지금 다 빠지세요.
그냥, 저 그냥 버리죠.
죽으셔도 괜찮으니까, 예.
네.
지금 다 빠지세요. 일단 밑에서 볼게요.
그 단계였네요.
자, 막아도 괜찮으니까, 일단 다 부활하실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요.
네.
자, 이번에 젤리 좀 갈게요.
지금 주방 다 빠진 것 같은데.
네, 다 빠졌어요. 멍충이 형 이번에 나오면 그거 받을게요. 풍 받을게요. 린니까.
네. 판이 올리고요.
<clears throat> 네.
바로 올릴게요.
네, 바로 올려주세요. 바로 가요. 나가요, 바로. 쭉 나오세요.
이렇게.
이번에 DP 교정 갈게요. 형 3번한테, 4번한테 속박단 던질까? 3번 던질게요, 그냥 바로.
오케이.
바로 가요.
말해줘.
2번, 2번이야, 2번.
말해줘.
1번부터 봐요. 오케이.
오케이, 1번. 탑골 정사. 탑골 쭉 뺄게요.
1번 계속 보세요.
1번 땡겨.
1번 보세요. 1번
오케이.
1번 또 땡겨.
오케이. 이거 수박 한번 쓸게.
폭탄 던지면 얘기해줘.
던졌어, 던졌어.
4번 못 꺼놨어.
오케이.
탑골 정사.
어딨어? 4번
탑골 돌진.
형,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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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묶어놓을게. 1번 가.
1번 보세요.
띵.
1번 충이 없어.
오케이.
띵.
1번 갔다.
2번. 3번 쓰고, 2번까지 마무리 가요.
뛰어, 이제.
그 다음 3번.
4번 제가 바로 수면.
2번 다이.
오케이. 3번.
4번 수면.
자, 치우 봐요.
네.
넉백.
3땡게.
오케이.
방어.
3 방어.
3번 방어 4번. 오케이, 4번 가.
4번 바로 침묵. 6번 넉백.
4번 죽었고. 1번 일어났다.
3번 넉백. 3번 내가 괴롭힐게, 그냥.
오케이. 1번 딸.
넉백이야, 그죠?
K 올라가 있어, 걔.
그냥 썼어요.
2번 컷.
나이스. 물 내렸다, 우리 거.
3번 가요. 오케이, 마무리 가요.
2번 너 2번. 2번 딸.
3번 딸, 3번 딸.
3번 먼저 가.
오케이. K 지우고.
자, 위에 마무리 가요.
3번 딸. 죽었어, 3번.
어.
2번 볼게요, 제가. K님 본다.
5번. 5번, 6번 가요. 2번, 5번, 6번.
3번 내가 먹을게, 이거.
일단,
2번이랑 6번만 잡으면 돼.
2번 터져, 2번 터져.
오케이, 6번까지.
그냥 딜 들어가면 되겠네요.
이제 딜 들어가자. 밑에 있는 사람 저거 못 때리다 그냥 딜 들어가요.
6번 내가 마무리할게, 그냥.
오케이, 나머지 딜하면서 딜.
아, 렉이 걸려서 무빙을 못하겠네. 답답해 미치겠네.
미새끼님 차단 살아있으세요?
저
나 주보
아니요,
괜찮아.
왔어?
살아있어요.
주보 왔어?
오케이. 주보도 왔고 다 살아있네, 그러면 이거. 딜빵 가면 끝나겠다.
9번 계속 도망간다.
아. 애들 부활 작업하고 있거든?
애들 그냥 자살, 자살. 그냥 자살.
자살하고 있거든? 그냥 딜하면 끝날 것 같아.
이쪽 한번.
저 이거 회피할게요.
네.
아, 그런 것도 할 줄 아나.
안 되네. 회피가 안 되네.
이거 치유 위에 있거든? 치유 보이는 쪽에서, 치유 보이는 쪽에 서 있으세요.
주보 올릴게.
맞으시고.
자, 저 이거 했어요.
네.
상태가 누구야, 우리?
나.
상태를 잡고.
연선 뿌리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27대 7, 깔끔해.
아. 드디어 복수했군, 12. 쌍놈의 새끼.
<laughs>
왜요? 잘해요, 자들?
아니요. 맨날 팀이 안 맞아가지고 우리 털려가지고.
어.
이 쌍놈의 새끼.
그거 알죠? 냉장고를 부탁해, 알죠? 탈탈 털어드림. 제가 탈탈 털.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잘 자요.